디테일하게 보긴 해야겠네.
그래서 소싱이 되게 어려워. 어쨌든 등록하고 뭐 이런 건 쉬운데 제품 찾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 뭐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선생님?
이거는 사실 제가 한번 했던, 했, 했는데 저는 안 됐어요.
네.
이 봉도 이미 시장가가 사천팔백 원에 깔려있고 리뷰가 이천 개씩 있는데 내가 아무리 그로스라고 해서 갖고 와도 절대 저는 판매가 안 될 것 같아요.
아. 네네네. 네네. 음.
근데 뭐 하고 싶다면 해서 한번 망하자 빨리.
아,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요. 네. 네.
그래야 내가 느끼고 아 하지 말랬을 때 안 해야 되겠구나.
네. 그러면 하지 말아요? 네.
아니 그냥 하지 마. 그냥 안 팔린다니까. 도매꾹에서 지금 팔고 있는 스트레칭 봉이라고 나오고 저 이천구백팔십 원으로 구매 뜨는데 왜 하셨어요?
요거는 그러니까 윙으로 리뷰가 굉장히 많은 제품인데 판매자 로켓으로 없어서 아, 없는 거 넣어놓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팔리지 않을까?
네. 음.
그런 생각에 했어요.
음. 이게 정확한 키워드는 얘거든요. 이, 이런 제품들.
네.
이게 말고. 얘는 지금 리뷰가 일반인데 오백삼십 개 정도 있고 요걸로 찾아보니까 리뷰가 꽤 많은 거 있더라고요.
네. 네.
얘보다는 제가 보기엔 얘가 더 경쟁력이 있어요. 얘.
경쟁력은 다 이거를 팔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 시장에 들어갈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들었어요.
얘가 다 팔고 있어.
그러니까 얘는 그 판매 로켓이 없잖아요. 그래서 왜 안 넣었을까요? 얘는?
안 팔리니까.
아니, 봐야지.
<laughs> 아니 그로스로 안 사니까, 안 팔리니까, 생각보다 수요가 많이 없으니까 안 팔리지 않았을까요?
없으니까.
네. 그래서 그 대표님 만약에 이제 어 저는 안 해요.
그럼 하지 마요 해요.
저 같으면 안 하고 진짜 이거 하고 싶으면 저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갈 것 같아요.
네.
이런 이런.
그거 너무
아까 그것도 많아. 이게 더 많아. 이게 이게 제일 많아.
그게 판매자 로켓으로는 별로 없잖아요. 아, 그럼 이거 그냥 해보고 해보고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 보면 되잖아요.
아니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어차피 뭐. 네.
그러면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이건 의견이 갈리.
저는 안 된다. 나는 안 될 것 같다.
네. 아, 저도 많이 팔릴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없으니까 한번 넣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응, 응, 응. 음.
저거요? 만 오천구백 원.
만 오천구백 원? 왜냐면 윙에서 사천팔백 원을 팔고 있단 말이야.
네.
제일 싼 애가. 얘가 구 나, 하면 나와요? 요가, 요가봉?
십자봉.
십자봉? 구분등 십자봉?
그러면 구천구백 원에 팔게요.
제가 뭐라 그랬죠? 제품 딱 치고 들어갔을 때 첫 페이지에 로켓과 그로스가 깔려 있어야 된다.
네. 네. 네.
어, 그래야 되는 시장이다.
네. 그러면 하지 말아요? 네.
아니 그냥 하지 마. 그냥 안 팔린다니까. 이거 안 팔려, 안 팔려.
입니다. 이건 그럼 이거 선생님이 하지 말라니까 안 할게요.
응, 이거는 어 근데 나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
네.
니, 니 말이 맞는지.
아니 아니 굳이 그런 마음은 없어요. 네네.
<laughs> 오케이.
어, 안 해도 됩니다 이거.
그래서 차라리 하고 싶으시면 아까 요런 얘가 낫다.
네. 네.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낫다. 얘가 더 훨씬 잘 팔릴 것 같다.
아, 그러면 저는 이게 초보자의 입장에서 소싱을 좀 편한 마음에 했거든요.
네.
그냥 일 페이지에 예를 들어서 올라갔을 때 야, 이거는 뭐 없고 이거는 가격이 비싸니까 좀 싸게 하면 팔리겠다 라고 했는데, 지금 말씀해 주신 거는 그 단점들을 보완할 만한 키포인트가 있는 제품을 가져와야 되네요.
맞아요.
그거 진짜 어려운데?
아, 당연히 어렵지, 소싱이.
네.
그냥 봤을 때 그냥 직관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지팡이도 뭔가의 장단점이 있을 건데 내가 그거를 맞출 수 있으면 가지고 오고 아니면 그건 안 된다는 거지.
음. 네. 그쵸. 네.
이 봉도 이미 시장가가 사천팔백 원에 깔려있고 리뷰가 이천 개씩 있는데 내가 아무리 그로스라고 해서 갖고 와도 절대 저는 판매가 안 될 것 같아요.
아. 네네네. 네네. 음.
근데 뭐 하고 싶다면 해서 한번 망하자 빨리.
아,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요. 네. 네.
그래야 내가 느끼고 아, 하지 말랬을 때 안 해야 되겠구나.
네.
응.
아, 저는 없으니까 넣으려고 그랬는데 없는 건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네요. 이유가 있으니까.
수요가 없다.
오케이.
수요가 없다. 응.
알겠습니다.
이제 워터랩은 뭐 나중에 보시면 되고, 게르마는 팔찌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상단에 한두 명만 메인으로 팔고 있는데 저는 그냥 한번 넣어봐도 테스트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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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테스트상 괜찮다.
음, 괜찮을 것 같다. 발 지압기도 제가 봤을 때는 괜찮거든요.
네.
근데 아까 대표님이 차, 저한테 말씀했던 이 제품이 없다고 했는데 이 제품 있어요.
네.
제품 쿠팡에 있어. 근데 썸네일이 조금 달라. 썸네일이 노란 배경에 저게 들어가 있던 걸 제가 봤는데 시장조사 하실 때 딱 키워드 넣잖아요.
네. 네.
그런 다음에 이거 다 눌러봐야 돼. 다.
아, 요거 눌러봤습니다.
근데 없-, 없었어요?
아, 근데 제가 못 봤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도 생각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저런 키워드 눌러봤는데 한 개, 두 개만 있고 나머지는 없다면 나머지 키워드는 내가 노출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 생각도 한번 하긴 했습니다.
음, 저는 저 발지압기 괜찮을 것 같아요. 저건 사입하는 걸로.
네, 발잡기, 발잡기, 사기.
네.
그럼 이게 첫 번, 이거 하나만 오케이네요? 지금까지는? 발치압기?
음, 음, 발지압기랑 어, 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그거 하기 싫다고 하면 얘는 패스하는 거지.
네. 칫솔꽂이.
칫솔꽂이 어때요?
요거는, 아, 저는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게 나쁘진 않았거든요?
제가 아까 찾아봤을 때는 이 구짜리를 누가 사천팔백 원에 그로스로 팔고 있었어.
그로스로?
어, 그러면 마진이 완전 영마진이죠. 근데 만약에 그래서 대표님이 이 제품을 나는 칫솔꽂이 하고 싶다.
네.
그럼 나는 그냥 삼 구로 갈 것 같아. 삼 구. 이 구를 안 하고.
아, 저는 그 생각도 했었어요. 칫솔 꽂이랑 치약 꽂이랑 세트로 팔고 싶다.
뭘 자꾸 묶어!
아, 참. 아니, 묶지 않으면은 경쟁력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그냥 단일 제품은 다 거의 팔고 있어가지고.
근데
아니면 진짜 없는 해외 제품을 사입하지 않으면은.
아니, 아니, 근데 자꾸 그렇게 다가가면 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네. 네네.
그쵸. 얘랑, 얘랑 얘랑도 지금 같은 제품이잖아요. 그죠? 가격, 얘는 일반이고 얘는 그로스고.
네. 네.
그쵸? 그래서 아까 저희가 얘기하면서 놓친 게 뭐냐면, 아, 내가 봤을 때 없었는데? 어, 내가 봤을 때 있었는데? 이랬잖아. 이게 뭐냐면 어쨌든 돌아가면서 노출이 되기 때문에 노출은 어떻게, 어떻게든 된다, 노출은.
네. 네.
그래서 너무 많이 깔려있지 않으면 할만하다.
네. 너무 많이 깔려있지 않으면 할만하다?
어, 할만하다, 할만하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제품이 하고 싶으면 저 같으면 삼 구 하겠다.
네.
이 구는 안 한다.
어, 어, 잠깐만, 저 밑에 삼, 저 좀만 더 내려보세요. 좀만 더. 예, 여기 지금 로켓 배송에서 삼천사백 원에 저 위에, 위에 팔고 있네요. 예.
예? 그럼 저는 안 해요. 이거 못 봤으면 하겠지. 안 할 것 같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긴 해야겠네.
그래서 소싱이 되게 어려워. 어쨌든 등록하고 뭐 이런 건 쉬운데 제품 찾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쵸? 그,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선생님?
아, 네.
<laughs> 이건 하지 말자.
그래서 이거는 안 하는 게 낫다.
아, 저거, 저거 보니까 못 하겠어요.
이건 하지 말자. 응, 이건 버리자.
네, 버리자.
그리고 종아리 압박밴드도 이거는 사실 제가 한번 했던, 했, 했는데 저는 안 됐어요.
네. 네.
이거 왜 하려고 했어요?
어, 우선 쓰리 피스짜리가 잘 안 보였고, 저거는 좀 많이 좀 늘어나는 게 아무래도 그래서 조금 자주 살 것 같다.
응. 자주 살 것 같다. 음.
그래서 쓰리 피스로 나는 가보자 이런 말 썼죠.
음.
그리고 어, 허벅지까지 커버되는 거를 한번 해보자.
그럼 종아리 따로 허벅지 따로?
그냥 같이. 아, 조, 아, 종아리 따로 삼, 삼 피스짜리 해보고 나머지는 또 하나 해가지고 묶어서 해보고 까지 두 가지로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음.
이게 왜냐면 원가가 되게 저렴한데 비싸게 팔더라고요. 선택지가 나한테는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되게 싸거든요, 진짜.
안 팔려요?
아, 안 팔린다?
안 팔려. 그래서 하고 싶으면 어, 아니, 망하면 안 되니까.
아, 단, 단호하시네요. 네네네네. 네, 오케이.
만약에 진짜 하고 싶으면 허벅지 올인원으로 올라가는 걸 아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허벅지를 올, 올인원 하는 거?
이렇게 그냥 허, 어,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거 그냥.
오케이.
종아리 따로 허벅지 따로 말고 허벅지까지 그냥 올라오는 걸로.
네. 네. 그 무슨 근거예요?
그래서 이 보시면 얘가 지금 보면 일자형으로 올라가는데 리뷰가 이렇게 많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쵸?
네, 네.
다른 애들 보면 얘도 그냥 허벅지인데 얘는 별로고 얘도 그냥 그렇고, 차라리 그렇게 하시고 싶으시면 아예 이렇게 올인원으로 올라가는 게 난 나을 것 같다.
그렇죠. 아, 올인원으로 올라간 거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네. 이건 한번 해볼만 할 것 같다.
네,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오, 벌써 그럼 사입할 게 세 개예요.
게르만 좀 약간 아리까리한 테스트 한번 해보시죠.
그럼 열 개?
아니, 아니, 열 개는 안 돼. 이십 개.
아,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하는데, 어, 이 컬러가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아, 그럼 잠 이십 개. 아, 네.
그 컬러를 어떻게 하실 건지.
컬러는 다른 사람들 거 보고 많이 팔리는 컬러로 좀 가져오겠습니다.
음, <laughs> 많이 팔리는 거 어떻게 알아요?
네.
<laughs> 얘기해봐요.
아니, 그 거의 원색이더라고요, 다른 데들은.
응.
그 색깔, 저 색깔, 저기, 저 제일 게르마늄 같은 네 번째 거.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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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요?
아니, 아니, 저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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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이거. 아.
게르 쇼브를 보겠습니다, 저는.
어째 불안합니다. 어쨌든 일 번 아니면 사 번.
일 번 아니면 사 번. 네.
근데 약간 이것도 약간 뇌피셜이긴 한데 도매꾹에 가서 이렇게 사이즈를 보잖아요. 아, 이렇게 이 수량을 보잖아요.
네.
그러면 수량이 유난히 빠져있는 게 있거든요.
네.
걔네가 잘 나가는 걸 수도 있다.
어, 그러니까 저거 딱 보니까 로즈 골드 저거네.
그러니까 저희는 예, 그렇게 생각을, 아, 얘인데 재고가 많이 안 남아있는 것들.
네, 맞았어. 뭐가요? 네.
수량이 실버.
남성, 아, 남성도 많이 사네.
어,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의 뇌피셜이긴 해요. 근데 이, 이 사람들이 뭐 수량을 적게 갖고 왔을 수도 있지.
네. 어.
그 이건 대표님 이제 판단하는 거지. 어떻게 갖고 올지.
맞아요.
어, 그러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 보셔도 괜찮다.
아, 수량이 열 개는 좀 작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한번 보셔도. 왜냐면 저희가 이 주 동안 판매량을 체크를 해요.
네.
그래서 이 주 동안 얼마나 팔리냐에 따라서 다음, 다음 사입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는데 열 개 갖고 오면 솔직히 저희가 테스트가 안 되기 때문에 최소 이십 개에서 삼십 개는 가지고 와야 다음 사입할지 말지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우, 열한 개 골랐는데 세 개밖에 픽을 못 받았네요. 조금 더 분발하겠습니다.
음, 이럴 줄 알았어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게요.
어, 어 맞아요. 그래서 좀 시장을 보는 눈을 키워야 되고, 어쨌든 결론은 이래나 저래나 계속 봐야 돼.
음.
쿠팡 안에서.
아, 그치.
쿠팡 안에서. 어차피 저희가 쿠팡 안에서 판매를 할, 할 거기 때문에 타 마켓보다는 쿠팡 안에서 보다 보면 이 팁인데 잘 파는 판매자가 눈에 들어와요.
아. 네.
어, 그, 그런 판매자들을 모니터링 계속 해도 되고, 그 판매자들의 그런 특정 제품들이 리뷰가 계속 늘어나는지 안 늘어나는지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계속 확인을 하시고 어, 비슷한 류로 가셔도 좋아요.
아, 이게 다 비슷하네. 사입이든 로켓 그로스든 브랜딩이든 다 똑같은 얘기를 예, 해요.
아, 근데 나 혼자 창작할 수 없잖아. 그쵸?
그치, 그치.
창작이란 건 진짜 온라인 아예 없는 것 같고, 좋게 말하면 벤치마킹이고, 예, 잘 하는 사람 잘 따라가는 게 저희한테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그런 의미에서 선생님 뭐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가서 어, 이제 물건을 사고 남는 시간에 뭐 하냐?
아, 오늘 가서, 오늘 가서 뭐 하냐? 네.
뭐 하실 거예요?
물건을 사고 남는 시간에 다른 제품을 소싱해야겠죠?
그죠? 제품 계속 소싱해야 돼.
네.
계속. 그게 계속 반복이 되면서 어느 정도 루틴이 맞춰지고, 소싱은 계속 해가면서 물건을 사고 넣고 사고 넣고가 돌아가야 되니까 물건 샀다고 끝이 아니고 제품 소싱 계속 하셔야 돼요.
네. 네. 이번에는 조금 디테일하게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단점도 찾아가면서.
어, 맞아요. 그렇게 하셔서 또 그래서 구매대행이랑 다르다는 게 이런 것들도 있을 거예요.
아, 이러면은 네. 아, 구매대행 수동도 사실은 진짜 괜찮은 제품 찾으려면 단, 단점을 파악해야 되는데 조금 저는 편하게 갈 생각을 또 했었어요.
다 뒤집어서 보죠, 리뷰를. 응, 응, 응. 유행을 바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모든 건 다 본 거야.
아, 네, 공부해야 돼. 왜냐면 되게 신중해야 돼. 왜냐면 사입하는 거잖아, 우리.
맞아요. 이거는 사입하는 거니까 더 신중해야 되겠네.
그쵸? 네, 저, 제가 왜 수업 시간에 물건을 사냐면 물건을 못 사요.
네.
끝날 때까지.
그치.
무서워서, 재고 때문에.
근데 신중하게 하면 신중하게 할수록 못 사요, 초보들은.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얼른 사라고 한 거예요.
음, 그치.
자, 내가 일단 사보고 이걸 내가 만약에 안 됐어.
네.
그러면 내가 더 찾겠죠, 방법.
네.
왜 안 됐을까. 어, 그러니까는
아, 그리고 사람들은 예, 한 달에 몇 개 소싱해라 이렇게 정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한 달에 음,
네. 한 달에 최소한 두 개는 해라.
소싱을?
그러면 안 돼요? 신중하게 하라면서요.
네. 한 달에 열 개는 해야지, 그래도.
아, 열 개는 해야 된다?
음, 한 달에 최소, 어, 최소 열 개는.
아무리 신중해도 최소 열 개?
응.
어, 그런 기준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로스도 있잖아요. 하다 보면 구매대행이랑 비슷하게 맞는 카테고리가 나와요, 분명히.
네. 네. 네.
그래서 계속 파생하는 거거든요.
아, 나랑 맞는 카테고리가 나온다?
나와요, 분명히 나와요. 그래서 거기에서 계속 파생해서 나가는 거고. 자, 일단 물건을 저희 사무실로 어, 배송을 시켜서 받는 걸로 하고 어, 몇 가지 좀 알려드릴게요.
해봐야겠네요. 네. 네. 어. 어, 제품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네.
예. 야. 어? 여기 앉으면 될까요?
네, 이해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어, 예, 안녕하세요.
네.
네네네. 아, 저랑 통화하신, 예.
네. 유명한 정혜숙입니다.
아, 예, 예, 예.
옛날, 옛날에 연예인.
아, 잠시만요.
<laughs>
장국입니까?
아, 판매자 로켓 요거 컨텐츠를 찍고 있었어요.
음, 음.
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제품을 소싱하는데 뭐 여러 개 소싱하다 보니까 의료용 압박 스타킹,
네.
아,
예, 그거에 이제 꽂혔어요. 근데 이게
아,
혈액순환 잘 되게 기획을 저희가 짰어요, 아예.
음, 아, 자석이 들어있구나.
그래갖고, 예, 자석이 아예 놓았어요.
다른 데는 자석이 없는 거죠?
없죠. 이건 저희가 만들어 놓고 판매 아직 안 한 거죠. 사람을 만나야지만 팔 수 있는 거.
아, 아, 네네네네네네네.
근데 일본, 이거는 다이어트 발목이라고 저희가 이제 일본에서 기획 잡아갖고 만들고 있는 다리개.
네네. 아, 일본 기업 기업
네.
일본에 인기는 없는데, 근데 이거를 저희가 실험을 해봤더니 다리에 좀 지압 있잖아요.
잡아서. 네. 네.
되게 발목이나 이렇게 많이 서 있을 때 다이어트도 되게 좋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이게 다이어트도 좋고
어.
그래서 이거를,
네.
붓기도 빼지 빠지고.
예.
아, 그래요?